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류동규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건강과 안위를 응원합니다. 임영웅 가수가 9월 12일 새 출발을 맞아 앞으로의 여정도 사랑하는 팬분들과 함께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임영웅 가수는 12일 오후 공식 인스타그램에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 임영웅 가수는 먼저 TV조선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회자정리 거자필반 언젠가 다시 만난 날을 기약하겠습니다라고 감사를 전하고 미래를 기약했습니다. 임영웅 가수는 지난해 3월 TV조선 미스터트롯 진에 등극한 후 1년 6개월간 계약을 9월 11일에 마무리하고 9월 12일에 오늘 새롭게 출발을 합니다. 다음은 임영웅 가수가 SNS에 올린 글 전문입니다. 긴 여정에 마침표를 찍습니다. 과분한 사랑을 받으며 첫 발을 내디던 때가 어제 같은데 오지 않을 것 같은 헤어짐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TV조선과 함께한 지난 시간들, 설레는 꿈을 안고 올랐던 미스터트롯 예심 무대부터 사랑하는 고객들로의 통화로 희노애락을 함께했던 사랑의 콜센터, 그리고 언제나 즐거움을 선사했던 뽕숭아 학당까지 정말 행복하고 또 감사했습니다. 지금은 잠시 이별하지만 언제 어디서든 함께라는 마음 놓지 않겠습니다. TV조선의 모든 관계자 여러분, 그동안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회자정리 거자필반, 언젠가 다시 만난 날을 기약하겠습니다. 써놓고 보니 어디 멀리 가는 사람 같네요. 아닌데 앞으로 보여드릴 게 훨씬 많고 재미있을 텐데 멀리 갈까봐 걱정하는 분들 없죠? 앞으로 여정도 살아간 팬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많이 만들 생각에 설레네요. 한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건행. 예, 이런 따뜻한 글을 올렸습니다. 예, 류동규 채널도 임영웅 가수의 앞으로의 여정, 예, 사랑하는 팬들과 함께하는 예, 새 출발 소감, 예, 응원하고요. 내일 류동규 채널에서도 임영웅 가수 응원하는 의미로 함께 라이브 방송 진행하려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라이브에서 찾아뵙고 더 재밌는 얘기, 임영웅 가수 얘기, 또 여러분들 얘기 함께 같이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